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세 번째 주인공을 찾으러 갈 건데요.
네, 세 번째 주인공 찾으러 지금 미안데 아는 분 만나러 왔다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즉흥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분한테 물어보자.
이거 잠깐 카메라 켤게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제 알바생들을 위해서 이제 저희가 머리를 무료로 시술을 해드리고 있어요. 시간 괜찮으시면은 이제 오셔서 같이 함께 하고자 하는데 어떠세요?
언제든지 괜찮은 거예요. 아,
시간 되실 때 오셔서 저희랑 이제 수다도 떨고 놀다가 머리도 하고 일석이조.
네.
네.
그냥 괜찮아요.
저요?
진짜요?
네.
머리 하실 때 된 것 같은데 맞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맞아요.
명함을 이걸 드릴 테니까 연락을 한번 주시고 저희가 시간을 맞춰서 유튜브를 같이 찍어보는 게 괜찮으신지.
아, 네, 저 괜찮습니다.
아, 네. 진짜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세 번째 주인공 김한빈 군이 저희 매장을 찾아주셨습니다.
오늘 한빈군 스타일은 저 연빈이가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스타일 따로 있어요?
아, 머리 맨날 내리고 댕겨서 가르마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요.
이마 그 환히 보일 수 있는?
네네.
그러면 오늘 한번 스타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아니, 이거 지금 킨 거야?
네.
언제 켰대?
지금 술 취하셨어요?
예?
술 먹었어?
예. 먹으면 안 돼요?
진짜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좀 센치한가?
아니요, 센치 하진 않은데 센치가 건데요.
10cm요.
진짜 심하시네요. 미아 사거리에 그거 있지 않아요?
뭐야?
닭 한 마리 맛있는데
별밤이요?
아, 별밤 있어요?
거기.
네, 별밤 있어요.
그 센터에 닭 한 마리 있는데.
여기도 좀 핫할 것 같은데.
네, 별로예요. 아, 거기 닭 한 마리요?
예.
거기 사람 많죠.
거기 맛있어.
별로 맛없던데, 거기.
<laughs> 난 맛있게 먹었는데?
아니요, 별로 맛없어요, 거기. 손님 많아지고 맛이 없어졌어요.
아,
거기 그 맥도날드 있잖아. 맥도날드 없어졌어.
없어졌어요.
왕쌤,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눈 밑에 거 그거를 잡아 뜯었어요.
네.
났어요.
네. 웃어도 돼요?
웅빈이요?
어떻게 알아요?
이름 금방 외워요. 두 분이 좀 헷갈리시긴 한데.
저 왕빈이에요. 잘 어울리죠, 저랑.
아,
왜냐면 왕이거든. 싸움이든 뭐든 왕쌤이 빅딜. 빅딜에서 이제 그 두 번째 랭킹 2위.
모르세요? 혹시? 그거 아시면
이제 맞아야 돼, 이제.
아니, 왕쌤은 최고 닮은 거 있잖아요.
누구야?
원피스 알아요? 저 빅맘 알아요?
아니, 빅마음 모르는데.
비크만무.
쟤는 진짜 맞는 거예요, 사실. 야, 웅아뽕 어디서 났어? 고객님 뱉은 거?
응. 내가 원래 단 거 안 좋아해.
아.
단 거는 친구가 먹고.
이거 걸릴 수도 있어. 저작권. 이거 약간 화면이 기울은 것 같은데 괜찮겠지?
그럼 지금 직업은 학생이신 거고?
네네.
꿈이 뭐예요?
고민 질문 세 가지인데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과 이제 사회복지 쪽으로 가든지 군대 현역병으로 갔다가 이제 적성에 맞으면은 이제 전문화사 쪽으로 전향을 하는 거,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가 운동하고 있는 코칭이 있는데 이제 10월에 이제 프로테스트 합격을 해서 3월달에 경기 있거든요. 그거를 보려고 있는 것 같거든요.
와, 멋있다.
그럼 그 프로테스트는 어떻게 보는 거예요?
네. 테스트는 이제 협회가 있어요. 체육관 하나 정해서.
직접 복싱하는 건가?
네, 진짜 스파링하는 거 패디기어 쓰고 상의 탈의하고.
상의 탈의하고요? 저희 다
이 선생님 거기 가면은 다 큰일 나.
왜?
예? 아시잖아요.
이거 나가도 돼요? 방송? <laughs> 운동하는 건 너무 좋은데 맞는 거 있지. 그런 거 못 봐.
근데 왜 이렇게 때려요?
키가 이런 거?
맞는 걸 못 보는데 왜 때려요?
대충 한 시간짜리.
예. 중화식을 하겠습니다.
<laughs> 왜 또 박수를 치는 거야? 네, 드디어 스타일 변신을 하였습니다.
네, 한빈 씨 머리 오늘 어떠셨어요?
네. 이런 스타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도전해봐서 괜찮은 것 같았어요.
멋있어요.
네, 이제 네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laughs>
빈!
고!
간!
헤어!